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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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열왕기상 22장 말씀이죠. 29절에서 36절까지 아합의 최후, 어떠한 아합의 최후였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29절에서 36절입니다. 열왕기상 22장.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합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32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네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36절까지죠. 예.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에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녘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이렇게 해서 아합 왕이 죽는 모습이 29절에서 36절까지 나타나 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공모로 나봇이 억울하게 죽게 된 그 사연, 전에 함께 나눴죠. 권력의 남용과 탐욕의 결과로 한 사람의 고귀한 목숨이 사라졌어요. 절대 권력을 한 손에 쥔 왕의 폭력에 백성들은 항의도 하지 못하고 숨을 죽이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자 엘리야는 아합을 만나서 그에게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한 바가 있습니다. 그 내용은 아합 왕이 나봇을 죽여 그 피를 개들이 핥게 된 것처럼 아합 왕의 피를 개들이 꼭 같이 핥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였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합과 그 집의 남자들에게 재앙을 내려 다 쓸어버릴 것이라는 무서운 예언도 했어요. 아합의 왕관은 대가 끊어지게 될 것이라는 참으로 무서운 예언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합이 평생 동안 하나님을 노하게 했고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섬기는 죄를 짓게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열왕기상 21장 22절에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예언은 이루어질 때가 있어요.
어떤 예언은 말이 떨어지자 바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예언은 여러 세대를 지난 후에 성취가 되기도 하죠. 아합은 엘리야의 예언을 듣고 심히 불안했어요. 그리고 두려워합니다. 그는 예언을 들을 때 왕복을 찢었죠. 그리고 굵고 굵은 베옷으로 몸을 가리고 식음을 전폐하고 호화로운 왕의 침대가 아니라 굵은 배 위에 몸을 눕힙니다. 열왕기상 21장 27절에 기록하고 있죠. 아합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얼마나 두려웠으면 의기양양하던 아합이 풀이 죽어 다녔겠는가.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말씀하시죠. 21장 29절에 보면 열왕기상입니다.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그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였더라. 21장 29절이에요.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지만 아합의 겸비한 모습을 보시고 재앙의 속도를 늦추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나 완전히 재앙을 거두어 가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아합의 생존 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시겠다는 말씀이죠. 재앙을 늦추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만일 아합이 계속해서 겸비하고 회개함으로 나봇의 포도원을 돌려주고 곳곳에 세웠던 우상의 제단을 헐어버리고 참회했다면, 제단을 다 헐고 참회했다면 하나님의 더 크신 자비와 은총을 얻게 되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아합의 계속적인 회개나 겸비의 모습은 기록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과 아람 사이에 전쟁이 없는 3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에도 아합은 더 이상 회개하지를 않아요. 자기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선지자들의 말에만 귀를 기울입니다. 아첨꾼들에게 위로를 받는 왕이었죠. 400명의 아첨꾼들을 모아서 물었어요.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라. 싸우는 게 낫겠느냐, 싸우지 말거나 하고 물어봐요. 이미 듣고 싶은 대답을 해주리라 예견한 대로 그들은 이구동성으로 아첨을 합니다. 올라가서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6절이죠. 아합이 싫어하는 사람은 미가야 선지자였죠. 그는 아합이 좋아하든 싫어하든 상관하지 않고 바른 말을 하고 하나님의 예언을 그대로 전달하는 사람이었어요. 미가야는.
아합과의 전쟁에 대해서도 미가야는 불길한 예언을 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질 것이다, 이런 예언이었어요. 그 의미는 전쟁터에서 왕은 사라지고 백성들은 흩어질 것이라는 뜻이죠. 아합은 미가야를 잡아 옥에 가둡니다. 그리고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마시게 해요. 22장에 보면 27절에서 증거하죠. 아합은 유다와 여호사밧의 동맹군을 결성하여 전쟁터로 나가죠. 철저하게 미가야 선지자의 예언을 무시하고 자기의 뜻대로 행하고 갑니다. 아합이 미가야 선지자의 경고를 무시하고 전쟁터로 나갈 수밖에 없었던 것은 동맹군 유다왕 여호사밧과 그의 군사를 의지했기 때문이었고, 그는 하나님보다 동맹군의 힘을 더 의지했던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그에게 경고한 패전에 대한 두려움을 동맹군의 힘으로 덮어버리려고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적군으로 하여금 자신의 신분을 알아보지 못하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심을 했어요. 미가야의 예언대로라면 전쟁터에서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전사하지 않도록 최대한 안전한 곳에 숨어 있으면 생명을 보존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자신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한 묘책을 고안합니다. 신분 위장을 해야겠다. 30절에 기록되어 있죠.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29절 30절에 증거합니다. 전쟁터에서 지휘관의 신분이 드러나면 그는 제1차 공격의 목표가 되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죠. 아합은 왕복을 벗었어요. 그리고 일반 백성 중에 하나인 것처럼 변장하고 전쟁터로 나갑니다. 자신은 철저하게 숨겨서 적군으로 하여금 자기가 왕이란 사실을 알아보지 못하게 책략을 꾸민 거죠. 가장 안전하게 자신을 숨기려고 한 거예요. 그리고 동맹국의 왕인 여호사밧에게는 왕복을 입을 것을 요청합니다. 아합의 이런 태도에서 그의 인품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아합은 철저하게 이기주의로 무장한 사람이었다. 자기를 대신해서 공격의 목표가 되어줄 사람은 유다의 왕 여호사밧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자기를 대신해서 여호사밧이 죽을 수도 있지만 나는 안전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다윗은 그의 백성들을 무척 사랑하는 왕이었어요. 그는 양떼를 안전한 초장으로 인도하는 목자와 같이 백성들의 안전한 보호를 위해서 평생을 헌신합니다.
이스라엘의 적국의 거대한 장군 골리앗이 이스라엘 백성을 협박할 때 그는 용감하게 나아가 골리앗과 일전을 벌이게 되었고, 사울왕의 염려에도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감히 하나님의 백성을 협박하는 적장 골리앗과 일전을 벌일 때 그가 가졌던 무기는 목자가 야생동물을 물리칠 때 사용했던 몇 개의 물맷돌 뿐이었죠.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양떼로 생각합니다. 자신은 그 양을 보호하는 목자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다윗은 목숨을 버릴 각오로 적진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아합 왕은 다윗과 정반대의 왕이었죠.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변장을 하고 나아갔을 뿐만 아니라 자신을 대신하여 죽도록 유다왕 여호사밧에게 왕복을 입고 나가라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이런 아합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리가 없죠. 사람들은 철저한 자기 중심의 사람이 지혜롭다고 생각을 하지만 여호사밧은 왕복을 입고 전쟁터에 나가 죽더라도 자신만은 죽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과연 지혜로운 사람일까? 네, 이런 사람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 될 수가 없겠죠. 그리스도의 백성은 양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바칠 각오를 가지는 사람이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 마태복음 20장 28절이죠. 저와 여러분은 이와 같은 주님의 마음을 닮아야 할 줄 믿습니다. 철저하게 이기주의로 무장한 사람이 아니라 타인을 섬기려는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나를 대신해서 남이 고생하고 희생되기를 바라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꺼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그리스도의 고귀한 마음을 본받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이다. 두 번째, 한 사람의 무심코 당긴 화살이 치명적으로 아합의 몸을 맞췄어요. 34절에 보면 아합은 일반 백성처럼 변장을 잘합니다. 누가 보아도 왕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못하도록 꾸몄어요. 적군이 자기를 알아보지 못할 것이고 그렇다면 공격의 목표는 자기가 아니라 유다왕 여호사밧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길르앗 라못에서 아람과 이스라엘 유다 동맹군과 벌어진 전쟁은 아주 치열했습니다. 아람왕은 이스라엘과 유다 동맹국과의 전쟁을 개시하면서 중요한 작전을 지휘하죠. 본문 31절에 아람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32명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람왕은 전쟁의 승패가 어디에서 결정나는가를 간파하고 있었고 수많은 동맹국 군사들을 죽여도 전쟁이 쉽게 끝나지 않는다라는 판단을 해요.
이 전쟁의 주도권을 쥐고 있는 이스라엘의 왕을 제거하는 것이 승리의 길이다. 그러나 문제는 아합이 변장을 한 게 문제죠. 이 사실을 몰랐던 아람의 지휘관은 왕복 차림으로 전쟁에 나타난 유다왕 여호사밧을 발견하고 그가 이스라엘의 왕 아합이라고 착각을 한 거예요. 그들은 이 사람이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든 병력을 동원해서 여호사밧을 집중적으로 공격하기 시작을 했고, 이에 깜짝 놀란 여호사밧은 있는 힘을 다해 부르짖으며 자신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외칩니다. 아람의 지휘관들이 주목하여 보니 그는 아합이 아니었어요. 즉각 공격을 중지하고 돌아섭니다. 변장을 하고 숨어있는 아합을 찾을 재간이 없었어요. 아무리 변장하고 숨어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죠. 하나님은 아합을 발견하기 위해서 특별한 군대를 보내지 않으셨어요. 활을 쏘는 한 사람을 사용하셨을 뿐입니다. 이 사람은 군대의 지휘관도 아니었고 아합을 발견한 것도 아니었어요. 특별한 공격의 목표도 정하지 않고 활의 시위를 당겨 멀리 쏘았는데 그 화살이 어느 곳으로 날아가는지 파악도 하지 않았어요. 본문 34절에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이렇게 돼 있죠. 솔기라는 말은 갑옷의 연결 부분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화살이 쉽게 뚫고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었고 일부러 맞추려고 해도 어려운 부분입니다. 여간에서는 화살이 갑옷 솔기를 뚫고 들어가지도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이 아무 목표도 정하지 않고 무작정 날린 화살에 솔기를 맞았다는 것은 우연이 아니죠. 아합은 황급히 전쟁터에서 도망가려고 합니다. 그의 병거를 모는 사람에게 이곳을 빠져나가자 이렇게 요청을 해요. 병거를 모는 사람이 도망을 하려고 시도했지만 사방의 전투 현장을 빠져나갈 길이 없습니다. 길이 막혔어요. 계속되는 치열한 전투 현장에서 상처에 피를 흘리며 버티긴 했지만 저녁 때가 돼서 많은 피를 흘리고 아합은 죽고 맙니다. 그가 흘린 피가 흥건하게 병거 바닥에 고였고 어두움이 깃들자 전쟁은 멈춰지고 왕을 잃은 이스라엘은 더 이상 싸울 용기를 잃습니다. 전쟁터에 나왔던 백성들은 각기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왕의 시신은 사마리아 성에 장사되고 그가 흥건히 피 흘린 병거는 사마리아 우스로 가져가 씻었어요. 사마리아 연못에서. 이때 개들이 나타나 아합의 피를 씻는 연못의 물을 핥고 있었어요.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의 생전에 예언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죽음을 피하려고 변장을 하고 전쟁터에 나갔지만 그만 헛수고에 그치고 말았던 아합의 최후입니다. 적국의 눈은 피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눈은 피할 수가 없었던 거죠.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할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 다윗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139편 시편이죠. 7절에서 10절에 보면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곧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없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아합은 어리석게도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가 변장을 함으로 적국의 지휘관들의 눈은 속일 수가 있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병거 속에 숨어있던 아합을 이미 알고 계셨어요. 아합을 잡기 위해 특별한 군사를 일으키지도 않으십니다. 이름도 없는 무명의 궁수로 하여금 아무 목표물도 없이 활에 시위를 당기게 했고 놀랍게도 그 화살은 병거 아래 타고 있던 아합왕을 향하여 날아갑니다. 아합은 갑옷으로 무장을 하고 있었고 여간 화살이 날라와도 막아낼 수 있는 튼튼한 갑옷 속에 몸을 감추고 있었으나 날아온 화살은 신기할 정도로 갑옷에 솔기를 뚫고 들어가 아합의 몸에 박히고 말죠. 당황한 아합은 병거를 모는 자에게 이곳을 빠져나가라고 합니다. 그러나 치열한 전투 현장을 빠져나갈 수가 없었다. 날이 어두워질 즈음에야 달아날 길이 뚫립니다. 그가 화살에 맞은 것이나 치열한 전투의 현장에서 빠져나가지 못하게 된 것은 우연한 일로 보일 뿐이지만 그 배후에는 하나님의 손길이 움직이고 있었다는 것. 세 번째, 아합은 제대로 치료도 보호도 받지 못한 채 병거 안에서 버티다가 전사하고 말아요. 참으로 불행스러운 왕의 죽음이죠. 그는 평안한 삶을 마치지 못했어요. 본문 38절에 기록하죠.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나 야훼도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합이 왕의 권력을 남용하여 궁정 가까이 있었던 나봇의 포도원을 탈취했을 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엘리야를 통하여 이미 그의 죽음을 예언했고 아합은 그 예언의 성취를 막아내기 위해서 자기 생명보호의 제1의 순위에 두고 살았어요. 전쟁터에서 혼자 나가지 않았고 유다와 동맹을 맺어 강한 연합군을 편성하고 나갑니다. 설령 전쟁터에 나가더라도 자신은 왕복도 입지 않았어요. 적국의 지휘관이나 병사들이 몰라보도록 변장까지 했지만 자신을 대신하여 유다왕 여호사밧으로 하여금 왕복을 입게 해서 쉽게 전사하도록 계략을 꾸몄지만 그는 위험한 곳에 나가지도 않았지만 최대한도로 위험한 일에 노출되지 않도록 했지만 만일 아합의 노력에 성공해서 무사히 전쟁터에서 살아나온다면 하나님의 예언도 실패로 끝날 수도 있었을 것인데 하나님은 실패하시지 않는 전능하고 능력자 되시는 분이시죠. 모든 일이 항상 성공하시는 일점일획도 변함이 없는 분이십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이사야 59장 1절에 야훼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에 능하신 분인 동시에 악인들을 멸망시키는 일도 아무도 막을 자가 없었다는 거죠. 이사야가 계속해서 말합니다. 55장 10절에서 11절이죠. 이사야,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는 다시 그리로 가지 않고 토지를 적시어서 싹이 나게 하며 열매가 맺게 하여 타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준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이렇게 증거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반드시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비와 눈이 내리면 땅을 부드럽게 하고 곡식과 과일이 맺히면 그것을 파종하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도 반드시 열매를 맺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고 따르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축복으로 채워주신다라는 것. 반대로 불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피하려고 온갖 재주를 부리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아합을 잡기 위해서 특별 암살단을 만들지도 않으셨고 무명의 한 궁사가 우연히 쏜 것 같은 화살로 하여금 아합 왕이 입고 있던 갑옷의 솔기를 뚫고 들어가게 하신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우연은 없어요. 다만 우연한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일상의 삶에서 수많은 일들을 겪고 가죠. 어떤 일은 참으로 우연하게 보이기도 하고, 그러나 하나님은 지극히 평범하고 작은 사건이나 일을 통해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신다라는 것. 주님은 마태복음 10장 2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이 평범한 하루 일과 중에도 주님의 은총의 손길을 깨달는 그러한 귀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순간순간 느끼며 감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